쫀쫀함이 느껴져요. 쫀쫀함이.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매주 화요일 밤 9시, 목요일 점심 12시에 스트리밍하고 있으니까 스트리밍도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오늘은 제가 녹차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 녹차 덕후로서 다신샵에 신메뉴가 녹차가 많이 나와서 녹차를 들고 와 보았습니다. 일단 정말 최근에 나온 말차빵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통밀빵이에요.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왔는데 사실은 냄새를 이미 맡았어요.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여러분? 저 녹차 진짜 좋아하거든요. 통밀빵이어서 그런지 그 시큼한 통밀의 냄새가 나기는 해요. 나기는 하는데 말차 향이 또 살며시 나면서 그런 향을 내뿜고 있습니다. 근데 맡다 보니까 코가 벌써 마비됐나 봐요. 시큼한 냄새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제가 다신샵에서 봤을 때는 말차 큐브빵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커 보였거든요? 근데 크기는 사실 요만해요, 여러분. 굉장히 미니미니하죠? 그리고 제가 살짝 아까 눌러봤더니 그냥 먹기에는 약간 퍽퍽한 그런 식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이프를 준비해왔어요. 제가 일단 단면을 보여드릴게요. 뭐야? 전자레인지 너무 돌렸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거의 스펀지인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찢어지네, 찢어져. 단면 똑같이 생겼네. 안이나 밖이나 똑같아요. 진짜 엄청 쫀쫀함이 느껴져요. 쫀쫀함이. 아, 포크 또 필요 없네. 필요 없어. 이렇게 찢어지는 쫄깃한 식감. 말차 맛이 약해요. 굉장히 연하고 좀 시큼한 맛이 나요. 통밀 말차빵이잖아요. 근데 통밀 말차빵이 아니고 통밀 말차빵. 쌉쌀한 맛도 안 나요. 근데 일단 엄청 쫀쫀해요. 그리고 뭐가 꽉 박혀있거든요? 이게 좀 씹혀요. 여기는 그냥 통밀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다 통밀인가 봐요. 귀린 줄. 진짜로 약간 백설기떡 같아요. 식감이 조금 비슷해요. 심지어 먹을수록 말차 맛이 더 약해지는 것 같아요. 그냥 통밀빵인데? 목이 좀 막히니까 이걸 마셔줘야겠어요. 써있는 것대로 여기까지 넣어줄게요, 우유를. 예전에 단백한끼 오리지널만 있을 때 파우치 선식을 맛대맛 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랑 말차는 한 번도 못 마셔봤어요. 원래 이런 가루류는 뒤집어서 해야 되는 거 아세요, 여러분?
그래야지 잘 안 뭉쳐요. 그래도 진짜 파우치 선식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우유 따라서 흔들기만 하면 돼서. 마셔보겠습니다. 녹차잎 라떼? 향긋한데? 쌉쌀하진 않고 향긋해요. 맛있는데? 우리 되게 깔끔하네? 되게 깔끔하고 살짝 달아요. 많이 달지도 않고 많이 쓰지도 않고 말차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지도 않고 약간 꽃차 마시는 것 마냥. 제가 꽃차 진짜 싫어하거든요. <laughs> 허브티는 좋아하는데 꽃차를 진짜 싫어해요. 국화차 이런 거 있죠. 진짜 싫어하는데 그런 기미가 보이는데 이것 때문인가? 해바라기 레시틴? 해바라기 레시틴이 1% 들어갔거든요. 그것 때문인가? 근데 제가 꽃차를 진짜 싫어하는데 이건 거부감이 없어요. 그 향긋함이 맛있어요. 괜찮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이스크림이나 그릭 요거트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릭 요거트 사실 가져올까 했었는데 가져올까요? 어때요 여러분? 1분만 기다려보실래요? 프레시린 그릭 요거트 저 좀 한번 발라 먹어보고 싶은데 1분만 기다리실래요? 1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후다닥 갔다 올게요. 고! 예! 아까 남은 빵에 그릭 요거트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맛있겠죠? 근데 제가 아까 통밀당 빵도 새콤하다고 했잖아요. 약간 시큼한 맛이 있다고 했잖아요. 말차 맛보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 프레시린이 되게 새콤하단 말이죠? 그래서 상큼한 맛이 배가 돼요. 근데 이거 진짜 먹을수록 너무 새콤한 맛 난다. 말차빵이 아니야. 말차빵이 아니야. 녹덕이 아니신 분들을 위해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두둥. 사실 제가 먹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laughs> 제가 오리지널밖에 안 먹어봐서 이 새로 나온 두 가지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어요. 어머, 헐, 이거 넣기만 했는데 냄새 대박이다. 항상 먹으면서 소화시키는 이 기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담백한 끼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잖아요. 이 한 봉지에 단백질이 16g씩 들어있단 말이죠. 그러면 1일 영양성분 기준치 비율해서 지금 29%라고 적혀있어요. 그럼 단백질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것과 동시에 맛도 있어서 담백한 끼 오리지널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근데 일단 말차 라떼 합격. 카카오는? 무난하구만. 그냥 일반 초코맛 단백질 쉐이크랑 비슷비슷해요. 달긴 다네. 얘가 확실히 제일 달아요. 얘가 근데 좀 매력있어. 얘는 좀 독특한 맛인데 매력있어요. 이거 하나 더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먹어볼까? <laughs> 먹어봐야겠네. 에이, 모르겠다.
쫄깃하긴 진짜 쫄깃해요. 맛이 생각하는 것만큼 녹차 맛이 안 나서 그렇지 식감은 좋아요. 식감은 진짜 거의 떡 수준이야. 느껴지시죠? 대신에 통밀빵이라서 밀도가 되게 높고 입에서 씹을 때도 좀 꽉 차요. 그래서 좀 포만감이 큰 것 같아요. 근데 말차 맛을 기대하기에는 어렵다는 거. 그래도 씹다 보니까 좀 더 통밀빵의 고소한 매력이 좀 올라오는 것 같기는 해요. 시큼한 맛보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릭 요거트보다 좀 달달한 잼이랑 먹어야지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새콤해요, 새콤해.
오늘은 다신샵에서 새로 나온 녹차 맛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빵하고 담백한끼를 한번 먹어보았어요. 제가 녹차 덕후라서 엄청 기대했는데 사실은 기대만큼은 아니지만 담백한끼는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담백한끼는 모든 맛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